시원해? 샤이나 시원해? 어이구 좋아 어이 시원해 안돼안돼안돼안돼 안 돼, 안 돼, 안 돼. 올라오면 안돼 거기서 놀아 너무 덥지? 나도 요번에 새끼 낳어 이거. 이거 이거 이거. 이거 이거. 이거 이거. <laughs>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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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수 정신 아니? 또 해봐 또 해봐, 응? 어? 해야 나또 해봐 좋지? 수영장 이 있어서 좋지? 노라 아빠 일 간다.